성공 개수보다 성공률이 좀 떨어져서 좀 안 좋았는데 이제는 성공률까지 높아지고 있어요.
네. 그렇습니다.
아, 좋아요.
자, two-man game 멀린스 한 번 더 패스 전달.
Good 패스.
덩크 김현민.
아, 멀리 선수 정말 지금 정말 칭찬해주고 싶어요. 본인이 네, 다시 보시죠.
네. 예.
예, 삼각 패스 정말 깔끔합니다.
아. 그렇습니다.
이런 부분이 농구의 묘미예요.
네. 센스가 있었어요.
네.
김영환이 건네받았습니다. 양홍석 컷인 한 번 더 패스 전달. 소튼 막혔어요.
아, 또 block이에요.
Block shot.
네.
최준용 선수네요. 예.
아, 정말 대단하네요.
그렇습니다. 이야.
아, 정말.
Clean block이에요. Clean block. 외곽으로 가네요. 한희원 펌프 fake. 돌파하다가 빼주었습니다. 먼 거리 석점 들어갑니다. 김영환의 석점포.
네, 지금 허훈 선수가 없는 KT의 외곽을 힘들어요.
그렇습니다. 어우, 김영환 선수 오늘 석점 4개째예요.
지금 상당히 먼 거리였거든요.
네네.
네, 반대로 김민수 선수가 시간이 쫓긴 상황이었기 때문에 더 길게 나갔어야 돼요.
네. 넣어줬습니다. 자, 외곽으로 볼을 돌리고 있는 KT. 허훈 엘보 쪽 부딪히면서 올라갔습니다. 득점 and one.
네, 저 동료들하고 하이파이브 하는 거 보세요.
자, 허훈이 벤치 분위기까지 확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자신감이 있고,
예. 아, 여기서 헤인즈 완벽하게 속았고요.
아, 정말 잘했어요. 정말 훌륭한 플레이입니다.
<laughs> 그렇습니다.
아, 제가 아직 경기는 끝나지 않았지만 SK의 이런 경기력으로는 네,
멀린스! 아, 지금은 뭐 환상적인 플레이네요.
오늘 같은 경기력에 SK는 통합 우승에 힘들 수도 있습니다.
예.
이런 경기를 보이면 안 됩니다.
아, 멀린스 선수가 완벽하게 골밑을 공략해냈습니다. 허훈, 양홍석, 와이드 오픈, 석점 들어갑니다. 양홍석의 석점까지 터지면서 분위기를 완전히 휘어잡는 부산 KT 소닉붐.
네, 쐐기포가 될 것 같습니다.
네. 양홍석까지 한 방을 꽂아 넣었습니다.